안녕하세요, 기비입니다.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영상인데요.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해볼 컨텐츠는 바로 신규 쿠키 나와가지고 한번 소개 한번 해보고 랜드코로 한번 가볼게요. 한번 가볼까요? 일단은 앞에 보시죠. 이번 신규 쿠키 이름하여 샤이니 글리터맛 쿠키 나왔습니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소개해볼게요. 일단은 네, 쿠키도 보시면 여기 있죠. 샤이니 글리터맛 쿠키 능력 같이 봐볼게요. 능력은 이렇게 일정 시간마다 뭐 리드, 리드나게 맞추는 점수를 주는 거예요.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신규패도 나왔습니다. 신규패 이름하여 프로듀서 마이크라고 나왔습니다. 신규패 능력은 이렇게 앞에서 뭔가 움표, 움표 나는 느낌나게 능력이에요. 이렇게 나왔어요. 간단하게 소개해봤고요. 그럼 랜드코 가볼게요. 경기장 마스터 말고 랜드코 가볼게요. 조합은 기비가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때 달려볼게요. 한번 가볼까요? 신규 쿠키 샤이니 글리터맛 쿠키 랜드코 풀기 전에 기비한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댓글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셨죠? 가볼게요. 연습으로 갑시다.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마치는 능력 뭔가 리드나게 나네요. 여기서 빠르게 눌러주고 줘요. 이렇게. 여러분 이번 신규 쿠키, 아 뭐야, 아 갑자기 떨어졌네. 이번 신규 쿠키 어 괜찮게 나왔네요. 오 좋아. 일단 달려볼게요. 점수 몇이 나오나. 그리고 또 어, 이, 이번 영상에는 이어 달리기 안 할게요. 알겠죠? 매체 보여주고 맞춰주고요. 이렇게 맞춰주고요.
핑크색하고 하늘색 마저 쓰면서 점수는 구천만 원 넘었어요. 여러분 좋아요. 버스 타가지고 해가줄게요. 읽어주고 구천 먹어주고요. 신규 능력은 저기 앞에 가면서 우표에는 능력이에요. 아, 붙었어. 와, 부시에서 죽었네. 점수는 일억 천만 원 나오네요. 우리도 나와주고 마법제 팔아주고요. 그러면 여기까지 해볼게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오늘 신규 쿠키 샤이니 글리터맛 쿠키 한번 능력 봐보, 소개 한번 해보고 랜드쿠 가봤네요. 결과는 일억 천만 원 나왔네요. 여러분, 그리고 또 다음 영상은 마법사탕까지 배워볼게요. 알겠죠? 이것도 기대해주면서 여러분은 샤이니 글리터맛 쿠키 한번 뽑아보셔야겠죠? 그러면 재밌나요 여러분? 저도 댓글 보시고 기본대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셔야겠죠? 그럼 다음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여타 때 만납시다. 안녕.